봄밤 시 배정옥. 낭송 박영예. 지난날 안녕의 계절이 숙성의 시간이 되어 갈 쯤이다. 아직 늦지 않았다고. 아련히 지켜보던 바람이 서둘러 발을 옮기는 동안 어스름 하늘의 저녁 별이 스미고 꽃잎 흩날리는 이 저녁, 옛 그림자가 떠오른다. 매화꽃 피면 차 한잔 하자던 그 약속. 살랑이는 꽃무리 따라 온 마음은 둥둥 하늘을 떠다니는 꽃구름이다. 그녀와 매화꽃 아래 자리를 잡으니 어스름 저녁이 몰려오고 매화향이 깨어났다. 어둠 속에서 우러나는 연녹차 향기 따라 분분히 써내려간 세상의 목차에 별들이 나란히 떴다. 하얀 꽃 장막에 둘러싸인 머리 위로 북극성과 북두칠성이 환하고 잉크빛 호수처럼 깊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꽃 속에서 기억을 더듬으니 연초록 찬물 위로 초록잎 돋아날 듯한 밤, 어디선가 소쩍새 울음이 들려왔다.